미쳤다. 여러분, 일단 반두씩 잘라왔거든요. 사진보다 비주얼이 훨씬 예뻐요. 안에 크림까지 있더라고요. 제일 궁금했던 인절미부터. 미쳤어. 우와, 나 이런 거 살면서 처음 먹어봐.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빵이. 와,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묵직할 줄 알았는데 엄청 가벼워요, 빵이. 맛있다. 여기 맛집인 이유가 있었구나. 맛있다. 바로 옥수수 먹어볼게요. 옥수수도 진짜 맛있겠다. 와, 얘는 크림이 더 많아. 아, 진짜 맛있어. 안에 옥수수까지 씹히네. 그리고 도넛마다 약간 빵 느낌도 다르고 크림 양도 달라요. 와, 위에 뿌려진 옥수수 가루가 너무 맛있다. 그 꼬북칩 그 맛나요. 다음은 정말 안 먹어봐도 벌써 맛이 예상이 가는 로투스 도넛입니다. 내가 살면서 먹어봤던 로투스 관련된 빵? 그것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와. 너무 맛있어. 로투스가 찐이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안에는 약간 연한 모카크림 같은데 나 이 빵 결이 너무 좋다. 뭔가 이 설탕을 머금은 듯한 이, 아, 뭐라 해야 되지? 와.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먹으면서 경주 여행 간 얘기도 좀 하려 했는데 정신없이 먹었네. 아무튼 여러분 경주 가시면 컵넛, 도넛 꼭 드셔보세요. 최고 최고 최고. 미쳤지? 응. 씹자마자 미쳤지? 아, 역시 매운 걸 먹어야 스트레스가 풀려. 난 후회 안 해. 오늘 안 먹었으면 아마 내일 먹었을걸? 이것보다 더 많이.
잘 먹었습니다. 연어 초밥. 와우, 여기는 진짜 서비스랑 이런 거 많이 주시네. 연어 초밥 하나 시켰는데 이런 샐러드 거리도 오고 리뷰 이벤트로 새우튀김도 받았어요. 이건 딱 한 입만 먹어야지. 대신에 전 5개는 밥을 뺄 거예요. 연어 되게 두껍다. 이렇게 한쪽은 회만 먹고 한쪽은 초밥으로 먹을게요. 맛있어. 사실 저도 연어 그냥 회로는 느끼해서 많이 못 먹거든요. 초밥으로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여기 되게 맛있는데? 확실히 운동을 하면 그냥 보상 심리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괜찮아. 대신 먹고 싶은 걸 정말 적당히만 먹으면 돼. 지금도 이렇게 밥 빼서 적당히 조절하고. 저녁에는 이거 먹고 나가서 또 인터벌 1시간 뛰고 닭가슴살 하나 먹으면 되니까. 뭐 괜찮아. 맛있다. 이거는 절대 폭식이 아니야. 또 먹을 수도 있지. 오늘 운동도 응? 했고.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샐러드 먹으니까. 마지막. 잘 먹었습니다.
여기 속 파낸 케이크에다가 이거 딱 넣을 거예요. 와, 라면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와, 이게 싱겁네. 맛있다, 그래도. 이거 하나는 이미 라면 끓이면서 다 먹었고, 그냥 이거 2+1이길래 이렇게 과자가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2 hours later.
맛있겠다, 제육볶음. 갑자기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싶어져가지고. 저희 엄마 제육볶음 진짜 맛있거든요. 아, 월요일은 월요일인갑다. 원래 이렇게 국물이랑 푹푹 비벼 먹어야 돼.
이 집은 만두가 찐인데 만두 진짜 큼직한 거 7개 2,000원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 이거 더블치즈 리챔인가? 헉, 대박. 제가 예전에 맵달맵달 리챔을 되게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맛있겠다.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햄이랑 치즈, 계란까지. 맛있어, 맛있어. 일단 매운맛은 없어요. 이삭토스트 햄치즈 업그레이드 버전? 햄이 좀 짜긴 하다. 그다음에 칠리 새우도 먹어볼게요. 소스 완전 맛있다. 새우 패티가 약간 햄버거에 들어가는 새우 패티 느낌? 너무 맛있는데? 새우 대박이다. 다들 네고왕 이거 이삭토스트 보셨어요?
거기 진짜 사장님 마인드가, 아, 새우가 진짜 진짜 그냥 통으로 완전 박혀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얘 진짜 순삭이다. 제가 무릎을 다쳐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집에만 있었거든요. 와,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햄이 꽤 두께가 있어가지고 약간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도 기본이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아, 너무 잘 먹었다. 짜자잔. 며칠 전부터 쿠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오늘 아싸리 한번 시켜봤거든요. 이거 얼린 거부터 먹어볼까요? 휘낭시에? 진짜 짭짤하다. 맛있어요. 되게 빵도 아니고 쿠키도 아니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는 안 다네요. 아, 근데 3,000원. 그다음에는 이거 황치즈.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것도 차갑게 해서 먹어야 더 맛있었겠다. 맛있어. 치즈 맛도 많이 나는데 화이트 초코, 아, 내 스타일 진짜. 쫀득쫀득해요 완전.
반절 한번 살짝 올려서 먹어볼까? 그리고 얘는 제일 기본 초코칩 쿠키. 이것도 여기 쿠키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쿠키인 것 같아요.
맛있다.
진짜 딱 초코칩 쿠키. 아, 이런 거 흰 우유에 이렇게 딱 찍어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두께가 얇아서 이 끝쪽은 되게 바삭바삭해요. 아, 역시 사람은 단 걸 먹어야 돼. 다음은 이거 단짠. 이거 뭐라고 했었는데? 단짠 뭐 콘인가? 진짜 콘프레이크 퍼먹는 맛? 황치즈가 짱이네. 맛있어, 맛있어. 아, 황치즈 맛있다. 약간 치즈케이크 맛도 나면서. 잘 먹었습니다. 기분 최고.